표지 보고 어떤 생각 드세요? 표지 보고. 어떤 내용일 것 같아요? 모자를 보았어 라는 제목은 모자를 보았어인데요. 네. 표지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?
모자에 관련된 이야기일 것 같아요. 모자가 뭐 다른 모양으로 바뀐다거나 뭐 이러면서 이제 거북이니까 동물들이 나와서 어떤 모자를 보았다고 이제 이야기하면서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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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야기가 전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음. 좋습니다.
박수 보내주시고요. 네, 또 다른 생각 드시는 분? 뭔가 지금 거북이 두 마리와 모자 사이에 <laughs> 어떤 일이 좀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들죠? 한번 하나씩 볼까요? 자, 모자를 보며, 이게 약간 일반 그림책하고 다르게 챕터가 나눠져 있어요. 챕터 중간중간. 그죠? 우리 일반 그림책은 챕터가 이렇게 나눠진 그림책이 잘 없는데 요거는 이제 챕터를 이렇게 나눠놨더라고요. 모자를 보며, 1챕터는 모자를 보며예요. 모자를 보았어. 우리 함께 보았어. 네. 거북이 두 마리가 이렇게 바닥에 떨어진 모자를 보게 된 거예요. 그 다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? 그 다음 모자를 봤어요. 그 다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?
써봤던 것 같아요.
아, 써봤다. 그러게요. 써봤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또.
모자가 아닌 다른 모양의 무언가를 보고 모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?
모자라고 잘못 봤을 것이다.
네.
모자가 아닌 다른 거를 자꾸 생각하게 되는데 그게 뭔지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.
좋습니다.
예, 모자를 같이 함께 보면서 그 모자를 들어올렸을 것 같습니다.
음. 아, 모자를 같이 둘이서 들어 올렸다.
네.
뭐 하려고 들어 올렸어요? 뭐 하려고?
안에 뭐 있는가 싶어서 보려고.
아, 밑에 뭐 있나 싶어서. 호기심에 맞습니다. 그럴 수도 있겠네요.
그런데 모자가 한 개야. 그리고 우리는 둘이야. <laughs> 네. 모자는 한 개인데 우리는 둘이래요. 네. 그 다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? 나에게 어울리니 너에게 어울려. 네. 모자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한 친구가 먼저 써봤어요. 네. 근데 모자가 커가지고 <laughs> 얼굴이 그냥 머리 전체가 다 모자 안에 들어가 버렸네. 나에게 어울리니 너에게도 어울려. 한 번씩 써보는 거예요, 모자를. 그런데 우리 둘 중에 하나만 모자를 갖고 하나는 못 가지면 마음이 안 좋을 거야. 자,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어떻게?
거북이 두 마리인데 모자가 하나예요. 얘가 써도 어울리고 또 다른 친구가 써도 어울린대요. <laughs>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좋아요?
반으로 자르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반으로 반으로 자르면 모자를 제대로 쓸 수 있나요?
거북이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아, 거북이는 가능하다.
음.
모자가 남았어요? 아니, 모자를 어떻게 자른다는 거예요? 반으로 자르면 어떻게?
아, 반으로 자르면, 위에서 아래로 자르면
네. 음.
거북이가 쓰면 모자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.
아, 거북이가 쓰면. 그럼 고정은 어떻게 시켜요, 고정은? 반으로 자르면 고정이 안 될 것 같은데.
아,
<laughs> 자, 문제 해결해 보시죠. 네. 고정을 어떻게 시킬 수 있을까요? 일단 모자를 자르긴 잘랐어요. 네.
풀로, 풀 같은 걸로 고무줄 대신해서 뭐 이렇게 엮으면 안 될까요?
네. 아, 엮어서 뭔가 이마에 붙입니까? <laughs> 차라리 고무줄이 낫지 않을까요?
아, 고무줄,
고무줄. 그러니까 전체가 모자는 아니지만 앞에서 보면 그죠, 모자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.
고무줄, 네.
뒤로 고무줄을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뒤로 쓰면 가면처럼.
네.
<laughs> 그죠? 근데 절대로 이제 뒷모습을 보이면 안 되죠. 앞으로만 이렇게 갈 때도 앞으로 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. 후진을 하면서. <laughs> 좋습니다.
방법은 딱 하나야. 모자를 그냥 놔두고 못 본 걸로 하자. 얘들은 그냥 뭐 모자를 두고 가기로 한 거예요. 네, 모자를 못 본 걸로 하자. 그림 보시면 한 친구는 가자고 그랬어요. 그죠? 근데 한 친구는 어디 있어요, 지금?
모자 옆에.
모자 옆에요.
모자 옆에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요 그림이 눈을 자세히 보시면 요 눈에 약간 그런 감정들이 조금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얘는 이제 앞을 보고 가는 거고, 얘는 이 거북이를 지금 이제 보고 있어요. 자, <laughs> 자, 이 거북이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거북이.
어쩔 수 없이 가지만 너무 아쉽다.
왜 그런 그 생각을 했다고 생각하세요?
눈이 저 모자를 보고 있습니다. 아쉬워하면서.
네네.
그러니까 저기 그림책의 특징이 뭐냐면 눈 하나만 가지고 감정을 지금 다 표현하고 있거든요. 눈 하나만 가지고. 그래서 이 그림을 가지고 어떤 상황일지 생각해보고 그 이유까지 같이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예. 요 지금 거북이의 모습을 보고.
그죠? 지금 앞서간 거북이는 엉덩이만 있어요. 그죠? 얘는 지금 감정 상태를 잘 몰라요. 근데 요 거북이는 지금 <laughs> 우리가 요 눈만 보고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인지를 좀 알 수 있죠. 네. 혹시 또 다른 생각 있으세요? 이 거북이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, 또는 어떤 마음일지.
아, 하나 더 생각났습니다.
네.
다시 돌아갈까?
아, 다시 돌아갈까?
예.
모자는 쪽으로.
예.
그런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네. 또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? 요 모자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 앞에 있는 친구 생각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얘가? 그럼 앞에 있는 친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, 얘는?
친구가 갔으니 내가 저거 가져도 되지 않을까?
뭐 그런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또
또 어떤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?
쟤보단 내가 더 잘 어울려. 뭐 이런 생각.
<laughs> 어, 내가 제일 잘 나가. <laughs>
좋습니다. 그 다음 뭐 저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 쟤는 모자를 놔두고 가자 그러지? 계속 그런 의문이 지금, 그죠? 가면서도 머리에 있을 것 같아요. 글이 하나도 없거든요. 글이 없는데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